연결됐어요. 쿄카와 이시호 접고 안으로 파고듭니다. 문미라 돌아섰습니다. 문미라 치고 왼발 골! 이번에도 문미라 스코어를 두 골 차로 벌립니다.
창녕 WFC팀의 선수 교체가 있겠습니다.
문미라의 멀티골, 경주가 문미라를 내세워서 창녕을 잡아내고 있습니다.
열심히 뛰어준 8번 김현지 선수 나오고 15번 김지현 선수 들어갑니다.
이시호의 패스, 문미라의 환상적인 턴, 그리고 완벽한 왼발이었습니다.
경주 한수원 팀의 27번 문미라 선수가 팀의 세 번째 골을 득점하였습니다.
이렇게 팀의 세 번째 득점, 본인의 두 번째 득점을 완성합니다. 스코어 3대1. 그리고 문미라의 행선지 송주희 감독입니다.